남편 뭐 주워요?
예? 헛개 열매요. 작년에 헛개가 안 열린 줄 저기 내려와 보지도 않았더니, 그래도 좀 열었네. 예,
헛개는 뭐에 좋아요?
이게 간에 아주 좋다는 거 아니야.
말려서 차 끓여 마셔야겠네.
아주, 예. 최고 좋다는 거지.
여기 헛개나무가 여기도 있고, 이거 맞아? 여기 있고, 요것도 있고요.
이게 저쪽 헛개.
네. 여기 몇 그루 있네요. 그지? 저쪽에도 있네. 그래서 헛개 열매를 가을에, 어머, 여기도 있다.
진작, 뭐가?
여기도 깨끗한 거 많다, 이쪽에.
진작 주셨으면 이게 다 가을에 안, 바빠서 못 내려왔더니, 응? 헛개가 또 연 것도 모르고, 참.
혹시 어떤가 먹어봐요.
달지 달아.
먹어봐, 하나. 맛을 표현해 보세요.
표현력이 없어서.
키위 맛이 나지 않아?
근데 굉장히 달아.
응. 달아? 나는 키위 맛이 나는 것 같아. 근데 약간 뒷맛은 뜰지? 끓여 먹으면.
아유, 비행기에 올라가야 되겠다.